쌍둥이의 운명도 이름에 따라 달라진다. 길흉화복과 부귀빈천은 타고난 사주팔자나 이름에 의해 얼마든지 분석 가능하다. 왜냐하면 인간의 운명은 모두 하늘이 부여한 것이지만 그러나 이러한 운명에 자기 개발을 위한 노력이 투자되면 그에 따른 운명이 예측되기 때문이다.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운명을 오행에 따라 예지하여 길할 때는 이것을 뜻있게 선용하고 흉할 때는 후천의 노력으로 운명의 전이를 헤아려 인생항로의 진퇴를 결정하여 나가면 얼마든지 피해갈 수 있기 때문이다. 성현은 적선하는 가정에는 경사가 넘치고 악을 짓는 사람에게는 재앙을 내린다고 훈계하였다. 이 말은 사람의 운명은 태어날 때 이미 정해진다고 하지만 처세나 생활에서 자신의 행위의 선악 및 불선에 따라 길흉의 증감이 된다는 암시다. 그러기 때문에 자신의 좋은 팔자만을 믿고 교만하게 행동하다 하루아침에 참길 낭떨어지기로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자신의 불행 때문에 자포자기하여 하늘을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다 스스로 목숨을 거두는 사람도 있다. 그런 것을 보면 하늘은 결코 각자의 타고난 운명대로 장수와 행복을 내려주지 않는다는 생각이다. 그래서 운명의 길흉은 개명에 의해 얼마든지 좋게 전환될 수도 흉하게 전락될 수도 있다. 좋은 이름을 가진 사람은 거의 대부분 좋은 생각을 갖게 되고 열심히 선을 쌓기 위해 날마다 일을 실행해 나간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름 찹자에서 발현되는 성격과 타고난 운명은 모두 이름에 의해 향상된다. 이름이 좋은 사람은 스스로 선을 쌓고 덕을 베푸는 성품으로 변화되고 또한 그러한 변화에 의해 그에 따라 직위도 오르고 신분도 향상되어 성공가도를 달리게 되는 것이 천리다. 만약 부귀와 행복을 원하고 재앙을 피하고 싶다면 개명을 통해 선한 마음으로 덕을 쌓으라고 권하는 바다. 노력은 하지 않고 세상만을 원망하는 이런 사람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라 할 수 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한 부모 밑에서 성장한 쌍둥이조차도 이름에 의해 운명이 갈린다는 사실이다. 친구 아이한테는 나이차가 조금 나는 쌍둥이 남동생이 있었다. 어려서부터 성장 과정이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 줄곧 지내왔는데 이상하게 결혼하고 나서부터 삶의 양상이 많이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한다. 결혼도 비슷한 시기에 한 것까지는 맞는데 동생은 결혼하자마자 바로 아이가 생겨 연년생으로 두 아이의 아빠가 된 것에 비해 형은 결혼 11년이 되도록 아이가 없어 고민이었다.
임신을 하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했지만 병원에서 조차 임신이 되지 않을 뚜렷한 증상이 없다고만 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 아이가 이러한 동생네 사정을 털어놓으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며 원인을 물었다. 63년 계묘생인 동생 오동재와 형 오민재의 이름에서 보면 오동재는 중심명운이 자식을 나타내는 팔궁이 성씨 오궁과 이름의 찹자인 받침자의 삼생으로 잘 흐르고 있었다. 반면에 오민재는 중심명운이 비견일인데 성의 재성오가 일에 의해 극을 받으면서 또한 이름의 끝글자 식신 삼이 자식 칠을 극하고 있어 이렇게 되면 부인과의 갈등은 물론 자식과의 인연도 멀어질 수밖에 없게 됨을 알 수 있게 된다. 민재라는 이름을 계속해서 불러주면 아이는 물론이거니와 부부 또한 헤어지게 될지도 모르니 개명을 하라고 여러 번 권했는데도 말을 듣지 않더니 결국 이혼하고 말았다. 천주교 신자인 Y는 당시만 해도 개명의 중요성을 그다지 느끼지 못했다며 솔직하게 자신의 심사를 털어놓으며 뒤늦게 개명을 부탁하였다. 개명하고 5년이 지난 지금은 2살 연상의 노처녀와 재혼하여 40이 넘은 중년의 나이에 늦둥이 딸과 함께 알콩달콩 재미있는 신혼생활을 보낸다는 소식을 간간이 들으면서 다시 한번 이름에 대한 경외감을 느끼게 되었다. 이렇듯 사주팔자가 같은데도 이들이 살아가는 행로가 다르게 나타나는 현상은 이름에서의 영향이 크기 때문으로 그래서 오직 사주에만 의존해서도 안 된다. 사주가 불변이라면 이름은 가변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주어진 운명을 피해갈 수 있음을 이렇듯 강조하는 바다. 사주는 선천적으로 부여받은 숙명이라면 이미 정해진 운명이라 할 수 있다. 그렇지만 조물주는 이 세상을 만드실 때 딱 한 가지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우주를 만들고 인간을 만들면서 어느 정도의 융통성을 사람에게 부여함으로 인간의 의지로 후천적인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게끔 이름의 선택권을 주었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기에 아무리 같은 시간대에 태어난 쌍둥이라 하더라도 이름에서 나오는 운명의 삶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같은 시간대에 태어난 같은 사람이라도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이다. 수많은 쌍둥이의 부모나 본인들이 직접 이름에서 이렇듯 운명이 달라짐을 실감하는 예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 이름의 위력을 절감하게 된다.